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이제 설측 교정을 하고 나서 이 주가 지났습니다. 이제 이 주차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드리려고 해요. 음, 제가 저번 주에도 똑같은 요일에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 그때보다 훨씬 더 발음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느껴지시나요? 근데 저번 주보다 훨씬 살이 빠졌어요. 한 주간 말씀드리면 어, 제가 처음으로 위쪽, 처음에는 아래쪽 한 주 했고, 그다음 위쪽에서 그 다음 주에 위쪽을 달았거든요. 그래서 위쪽을 달자마자 발음이 더 안 좋아졌어요. 진짜 엄청 새더라고요. 지금도 최대한 신경 써서 얘기하면은 이 정도거든요. 근데 좀 말을 빨리 하면은 좀 많이 새요. 어쩔 수 없죠. 근데 아무튼 일주일 동안 한 하루, 첫날은 좋았어요. 첫날 좋았고 그렇게 아프지 않았고 뭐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둘째 날, 셋째 날부터 어, 아프다기보다는, 아, 아프죠. 이가 아프다기보다는 이 혀가, 혀가 엄청 찔렸습니다. 위, 위도 그렇고 아래도 그렇고 엄청 찔려가지고 밥, 밥도 제대로 못 먹었던 것 같아요. 한 주 동안. 그렇게 위쪽을 달고 한 오 일 정도 지났나? 그리고 한 육 일째쯤에 그때부터 밥 먹는데도 어느 정도 괜찮고 이 안에 있는 이쪽 철사들이 혀에 그렇게 많이 부딪히지는 않더라고요. 한 오 일, 육 일 차 정도부터. 그래서 그때부터는 조금 먹는 것도 쉬웠던 것 같아요. 지금 첫 둘째 날, 셋째 날보다는 훨씬 더. 그리고 발음도, 발음하는데 한 둘째 날에는 진짜 아팠거든요. 말을 하는데도 아파서 말을 제대로 못했어요. 근데 한 다섯째, 여섯째부터는 말하는데 아프진 않았어요. 그래서 지금 딱 일주일 됐는데 일주일 전보다는 훨씬 아프지 않아요. 그리고 제가 느낀 걸로는 이제 딱 처음에 치과에 가서 장치를 붙이잖아요. 붙이고 나서 한 이틀 후부터 아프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이가 이제 움직이니까. 설측교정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 장치가 다 안쪽으로 붙어 있으니까 혀에 엄청 닿아서 혀가 진짜 저는 이 양쪽이 다 쓸렸거든요.
그래서 그게 한 오 일차, 육 일차까지 계속 진행이 되고, 그 이후부터 이제 이가 어느 정도 좀 맞춰지는 것 같아요. 이가 좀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철사에 부딪히는 것도 많이 줄어들었고, 발음도 음 제가 진짜 신경 써서 얘기를 하면 음 조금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조금 세긴 세죠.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뭐 다음 주에는 또 더 좋아질 수도 있는 거니까요. 그래서 저는 한 오 일 이후부터는 밥도 제대로 먹었고, 근데 딱딱한 음식은 못 먹었어요. 어제 이제 소라무침을 시켰는데 아, 못 먹었어요. 조그맣게 잘라가지고 먹는데도 아프더라고요. 그 외에 뭐 밥이나 뭐 이런 것들은 먹는데 크게 음, 지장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아무래도 조금 조심하다 보니까 음, 쉽게 먹을 수 있는 면류나 밥류 이런 것들을 좀 선호하게 되더라고요. 한 이 정도가 제 일주일 동안 후기였습니다. 다음 주에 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좋은 소식 가지고 올게요. 안녕.